정동원의 따뜻한 마음. 희귀 난치병 아동 긴급 치료비 지원. 오늘날 사회에서 연예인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한 스타덤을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수 정동원은 자신의 재능과 성취를 사회에 환원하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아동암재단 회장 이성희는 오늘 9일 가수 정동원이 지난 11월 구스타, 고드스타어 노래왕 대회에서 수상한 상금 50만 원을 희귀 난치병 아동의 긴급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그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병마와 싸우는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뜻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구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지원하는 기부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 내에서 참여 가수들의 영상을 시청하거나 응원 미션을 통해 모은 금액을 가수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정동원은 구스타를 통해 누적 4.487만 원이라는 기부금을 달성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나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기부 소식과 더불어 1년 2개월 만에 새 싱글 고리, 고리를 지난 11일 발매하며 음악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리메이크 디지털 싱글 책임져요를 발표하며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열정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ENA의 예능 프로그램 Cities in the Countryside, CTZ in the Countryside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활약은 단순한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선 사회적 책임과 결합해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이번에 기부된 상금은 암, 백혈병, 그리고 희귀 난치병에 고통받는 아동들의 긴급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국아동암재단의 긴급치료비 지원 사업은 예기치 못한 의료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돕기 위해 병원비, 약제비, 그리고 기타 치료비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환자 가족들이 경제적 부담을 덜고 안정된 환경에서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아동암재단은 2001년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비영리 단체로 암, 백혈병 및 희귀 난치병을 앓는 어린이들을 위한 치료 및 수술비 지원, 외래 치료 및 긴급 치료비 지원, 심리적 지원, 헌혈 운동, 그리고 암 환아를 위한 쉼터 운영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많은 어린이와 그 가족들에게 삶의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선행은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것을 넘어 그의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팬들은 그의 기부 활동에 영감을 받아 나눔과 봉사의 의미를 배우며 선한 영향력을 함께 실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가 음악과 예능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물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활동을 통해 음악과 예능의 경계를 넘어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사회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기부는 끝이 아닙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할 계획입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이 한국 사회는 물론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나눔의 문화, 그리고 병마와 싸우는 어린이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손길. 정동원은 오늘도 그의 음악과 마음을 통해 세상을 조금 더 밝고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되고 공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